안녕하세요. 꿀팡즈의 수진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알려드린 컴활 2급에 이어서 방학에 딸 수 있는 학생 자격증 워드 프로세서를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엑셀과 같이 실무적인 부분에서 워드프로세서 또한 기본적으로 따놓으면 좋은 자격증이라고 하죠. 실제로 요즘은 회사에서 문서를 편집하거나 가공하거나 결재 서류로 만들 때 워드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라고 합니다. 전주대학교 재학생이라면 MS 오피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? 제일 기본적으로 전주대학교 인스타에 들어가 MS 오피스를 다운받아 워드를 노트북이나 자신의 컴퓨터에 다운받아 줍니다. 실기를 준비할 때 직접 실습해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단계는 꼭 필수입니다. 나는 빨리 워드를 따고 싶다. 단기간에 많은 공부량으로 빨리 워드를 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필기는 1주 반, 실기는 2주 반으로 잡아도 가능하고요. 나는 컴활못이다. 워드를 써본 적도 없고 방학에 많은 시간을 좀 활용해서 천천히 준비해보고 싶다 하시는 학생은 필기는 2주, 실기는 한 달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사실 워드는 컴활 2급에 비해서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특별히 문제집을 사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전에도 말했듯이 전주대학교 도서관에 워드 자격증 필기 실기 책이 마련되어 있으니 도서관에 가서 빌릴 수 있으면 빌려서 문제집을 참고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컴활 2급과 같이 워드 프로세서도 유튜브에 치시면 정말 많은 강의들이 나와 있는데요. 저는 주로 이 채널 독고리의 컴퓨터 공방이라는 채널을 많이 참고했어요. 이 채널에 들어가셔서 작년, 재작년, 3년 전 모든 연도의 필기, 실기를 알려주는 강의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저는 딱 지난 3개년까지의 필기, 실기 강의를 모두 다 들었습니다. 이 강의만 제대로 보시고 시청만 하셔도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또는 방학에 열리는 컴활 2급 비교과 프로그램도 방학에 자주 열리기 때문에 나 혼자만의 독학으로는 도저히 의지도 안 생길 것 같고 실행력이 없을 것 같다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방학과 학기 중에 열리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잘 보시고 꼭 신청을 하셔서 외부 강의도 같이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
물론 실기는 유튜브 강의에 더해서 CBT 전자 문제집 사이트에 들어가서 실기 자료를 다운받고 직접 실습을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해요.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CBT 전자 문제집 꼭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워드프로세서 실기 관련된 자료를 꼭 다운로드한 후에 꼭 자신이 풀어보세요. 강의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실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한 실기 문제를 꼭 3번씩은 풀어봤던 것 같아요. 꼭 같은 문제더라도 꼭 여러 번 풀어보셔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워드프로세서 또한 문제 은행 형식이기 때문에 많이 풀수록 다양한 유형의 문제에 적응하기도 쉽겠죠? 자격증을 모두 딴 후에 꼭 CA실에 방문해서 슈퍼루키 프로그램으로 장학금까지 타는 거 잊지 마세요. 여러분 화이팅!